교사가 학생을 살해하는 참변에 교육계는 물론 우리 사회 전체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부산시교육청이 돌봄 전담 인력을 추가 배치하는 등 학생들의 안전관리와 또 교원 마음치유 등의 내용을 담은 긴급 대책을 내놨습니다. 이어서 장성길 기자입니다.
대전의 한 초등학교에서 벌어진 학생 살인 사건. 가장 안전해야 하는 학교에서 벌어진 참변에다 가해자가 교사라는 사실에 불안감은 더 커집니다. 이와 관련해 부산시교육청이 긴급 대책을 내놨습니다. 우선 돌봄 수업 이후 돌봄 전담사가 학생을 인계할 때 사전 예약제를 실시합니다. 숨진 학생이 돌봄을 마치고 학원을 가기 전 교사에게 이끌려 끔찍한 일을 당한 만큼 미리 예약하지 않으면 친인척이라도 학생을 인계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에도 돌봄 교실을 운영하는 초등학교에는 돌봄 전담 인력을 기존 한 명에서 두 명으로 추가 배치합니다.
그 큰 학교에 혼자서 그렇게 있다는 게 우리 교육가족 자체에 대한 안전 문제도 당연하고 또 거기서 같이 있는 학생들에 대해서 안전 문제도, 예를 들어서 그 선생님이 다른 화장실을 가거나 했을 때 애들은 사실상 방치 상태가 되지 않습니까?
또 우울증 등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는 교사 현황을 파악합니다. 교사 대상 마음치유 프로그램은 예산을 추가로 투입해 돌봄 전담사, 강사 등까지 참여 범위를 확대 운영합니다.
예, 이번 기회에 전수조사를 해서 선생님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지 한번 면밀하게 조사하시고 그리고 꾸준하게 이거를 어떻게 예, 그러니까 보살펴 드릴 수 있는지 그런 프로그램도 좀 필요하다 생각하고요.
현재 돌봄 교실 학생에게만 적용하고 있는 동선 알림 문자 서비스는 방과 후 활동을 하는 모든 학생에게 시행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장성길입니다.